어, 오늘 냉장고 청소 좀 하려고요. 성에 맞나?
맞아.
그게 엄청 많이 끼잖아.
음.
근데 보통은 나는 이거 신경을 안 쓰는데, 아니, 그 냉동칸 쪽이 문이 안 닫히더라고.
음.
그래서 오늘은 내가 좀 해보려고 꺼내놨어요.
아, 그런 김에 우리 바뀐 냉장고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근데 냉장고랑 좀 안 친한데 내가 소개할 게 있을까?
응? 냉장고랑 왜 안 친하세요?
쓸, 내, 나는 사실 냉장고 없애자고 했지만 여보는 필요하다고 하길래 놔두는 존재라서.
음, 네.
아니 근데 냉장고가 이게 지금 엄청 더럽더라고. 이것도 한번 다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냉장고가 작으면 청소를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성에가 낍니다.
근데 이게 안 열려. 이게 지금
녹아야 돼. 기다리, 기다리세요.
내다릴까요?
<laughs> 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나 태어나서 냉장고 청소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할게.
아니, 이게
자, 그러면 냉장고에 뭐 있는지 설명해 줄래요?
아 이거요?
음.
아 이거는 마침 냉동 기능이 있어가지고 요새 얼려서 먹고요.
유로도 재미 붙여가지고 뭐 혹시나 음료수 한 개 사오면은 이거 꼭 넣어서 먹더라고요.
그쵸, 이런 거 사와서 먹고, 이건 보리차 끓여 먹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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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전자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끓여서 바로 넣을 수 있어요. 그 여보랑 유로가 찬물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필수로.
음, 음. 요게 딱 사이즈가 일부러 이걸 샀는데 물이 꽤 들어가면서도 여기에 탁 넣으면 자리가 딱 맞아요.
음. 음. 이거는 언제 받은지 모르는 고춧가루인데 쓰긴 쓰죠?
음. 맛있었지?
맛있어?
음.
그리고 이거는 다진 마늘.
음. 이것도 얼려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동칸에 이쪽에 다진 마늘, 이쪽에 물, 그러니까 얼음이죠. 이렇게. 음, 요거는 조미료 필수 삼 종 세트. 참치액, 굴소스, 국간장, 된장 찌개 끓일 때. 요거는 고기, 소고기 같은 거 구우면은 내가 이거 찍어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홀그레인, 음, 참치, 뭐 이 정도 있습니다.
음. 음. 최근에 지금 집에서 밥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 맞아요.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냉장고 없어도 되지 않나요? 이 찬물, 여보가 포기 못하는 찬물과 시원한 참치.
음, 음, 음.
주방 기구 설명해 볼까요? 주방용품.
아, 우리 그 후라이팬하고 바뀐 거 이것도
음, 음. 거의 <laughs> 업소용 아닌가요?
어, 딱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되게 신기한 게 후라이팬 사러 가면은 작은 후라이팬들이 많이 팔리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거의 삼 인 가족인데 제일 큰 걸 쓰는 게 너무 편한데 어떻게 작은 후라이팬으로 요리해서 사람들이 먹지, 나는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어, 이것도 그 단일 그냥 후라이팬 중에 제일 넓은 걸 거거든요. 이렇게 쓰고 얘는 더 크고. 손바닥 한번 벌려볼까? 그러면 얘 <laughs> 어, 볶음밥 같은 거 할 때 엄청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라면도 여기 끓여 먹잖아, 여기.
음, 라면도 여기 끓여 먹습니다.
아, 이거 새로 생겼어.
음, 애기팬.
음, 유로가 요새 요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무거워서 못 들거든요. 그래서 유로용 후라이팬 한 개 샀습니다.
그 다음에, 어,
<laughs> 아니, 살림은 보면 한 대가족, 대가족용, 어, 국을 끓이거나 미역국 같은 거 끓이거나 그럴 때 씁니다.
네. 음, 그렇군.
요거는 크게 두 개의 용도인데 계란찜 하거나 아니면 반찬 남았을 때 여기 담으면 데우기도 편하고 보관하기 편하더라고요.
음, 음,
반찬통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음.
야, 여기?
음.
이거 써요?
쓰지. 칼을 갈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이거 그때 칼 갈고 나 손 베어가지고.
아, 칼을 갈고 나서 손을 베었다.
그쵸, 과일 깎다가.
아.
칼을 간지 모르고 오늘따라 칼이 좀 날카롭네 하다가 손이 베었어요.
음. 근데 보통은 날이 너무 안 갈려서 손을 다치거든요.
음. 음. 이건 써요?
음, 이거 쓰지. 딱 요리하고 나서 싹 던지지. 이렇게 싹 던진 다음에 저기다가 요리를 딱 갖다 놓지.
아, 그렇군.
요게 원래 그 우리 현관에 있던 차키를 걸던 고리인데 이제 차가 없으니까.
아, 음. 이게, 이게 없을 때, 이게 너무 고정이 안 돼 있잖아요.
음.
그 이게 계속 빠져요.
음. 음.
조금 무게를 무겁게 하면 덜 빠질라나 해서 붙였는데 좀 덜 빠지죠.
음. 주방 수건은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없을 때는 수건을 그냥 딱 걸어 놓더라고요.
아, 맞아요.
냉장고 좀 녹았나? 음.
그렇구나. 나는 정리를 잘하는 게 아니라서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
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요즘 유로 수학 공부는 뭘 하는지 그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요.
음, 음, 좋죠.
혹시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좋죠.
음.
Go, go, go.